시청자가 보내오신 그 다음 질문은요. 대구가 이 고담시티라는 낙인을 받고 있는데 이 고담시티라는 <laughs> 이미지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안이 뭔가 하는 것입니다. 뭐 잘 아시겠지만 고담시티라는 것은 뭔가 어두운 이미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는 곳, 또 문화적으로 척박한 곳, 뭐 이런 뜻인데요. 이런 낙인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떻게 이 도시의 이미지를 바꾸어 갈 것인지 말씀해 주실까요? 이번 순서는 임대윤 후보입니다.
예, 대구의 기성세대로서 사실 우리 청년 세대들에게 그 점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바꿔야 합니다. 대구가 더 이상 이 상태로서는 도시의 기능을 발휘할 수 없을 정도로 고담시티화 되고 가고 있습니다. 물이 고여 있습니다. 아무리 맑은 물이라도 고여 있으면 썩기 마련입니다. 자, 이제 바꿔야 됩니다. 혁신으로 바꿔야 됩니다. 꼴통 보수냐 개혁 보수냐 차이가 아닙니다. 평화 세력으로, 민주 세력으로, 인권 세력으로 대구를 바꿔야 합니다. 그리고 창조적 기능이 있는 혁신 세력으로 대구를 바꿔야 합니다. 대구가 늙은 도시입니다. 7대 광역시 중에서, 7대 도시 중에서 가장 늙은 도시입니다. 자, 그렇다면 대구의 청년들이 돌아오는 도시로 만들어야 됩니다. 강물을 박차고 바다를 박차고 튕겨서 올라와서 돌아오는 연어떼처럼 대구를 떠난 청년들이 대구를 돌아올 수 있는 일자리를 만들고, 일자리, 놀자리, 잠자리, 문화와 공동체가 빛나는 자리, 그 자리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고담도시 대구를 우리가 탈출해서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생기 넘치고 에너지 넘치는 도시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드립니다. 제가 시장이 되면 그러한 도시로 만들 것을 시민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예, 권영진 후보 말씀해 주십시오.
고담시티 탈출하려고 지난 4년 동안 제가 일관되게 변화와 혁신을 외치면서 희망을 만들려고 애써왔습니다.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두 후보님 변화 바꿔야 된다고 얘기하지만 저를 능가하는 변화의 비전과 역량과 전략이 없습니다. 지금 산업구조 혁신, 저는 4년 동안 뭘 했느냐라고 하면서도 강산을 바꾸는데도 10년이 걸리는데 도시를 바꾸고 산업구조를 바꾸는데 4년 만에 되겠냐.
내 이 비난 받으면서도 지금 하지 않으면 대구가 앞으로 10년 후에는 더 어려워진다. 그래서 해야 된다라는 각오로 산업구조 혁신하고 있습니다. 시민사회와 저를 찍어주지 않으셨던 분들, 저를 비판했던 분들과 다 그동안 협치의 모델을 만들어 왔습니다. 우리 대구에 자랑스러운 역사 문화가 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이걸 세계화하고 전국화하는데 우리 게을리했습니다. 지난 4년 동안 그렇게 만들어냈습니다. 그 결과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저는 변화 중이에요. 대기업 보고 이런 변화보다 더 소중한 것이 우리 시민들이 시정의 주인으로 참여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민원탁회의, 주민참여예산제, 그리고 자원봉사자 숫자가 4년 만에 2배로 늘어났습니다. 나눔도 대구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시민들이 주인으로 참여하고 그리고 나누고 봉사하는 이 변화를 저는 계속 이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더 하려고 하는 겁니다.
예, 김형기 후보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대구는 원래 푸른 하늘이었습니다. 애국, 애족, 민주의 정말 중심지였습니다. 그런데 30년간 먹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약간 햇빛이 비칠 수 있었습니다. 권 시장이 약간 뭐 햇빛을 비치겠다고 하지만 아직도 전체적으로 구름입니다. 이 구름을 걷어내야 됩니다. 정말 우리 그 좋은 질, 푸른 하늘을 회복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대구가 갖고 있던 좋은 그 이미지, 대구 경북의 좋은 이미지, 한국 사상의 원류, 원효, 일연, 수운으로 연결된 좋은 한국 원류를 되살리고 그것을 교육시켜야 됩니다. 그러면서 미래를 향한 진취적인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새로운 세력이 등장해야 됩니다. 권 시장이 권 후보께서 이 수구 개혁 보수에서 약간의 개혁을 시도했는 것 저는 인정하고 있지만은 이거 안 됩니다. 역시 이제 빨리 스톱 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간이 없습니다. 권 후보 4년 더 하면 더 연장됩니다. 그래서 고담시티의 어떤 이미지를 벗어나서 하루빨리 이번에 구름을 걷어내는 바람이 불어야 됩니다. 그것은 제가 이 바람을 일으키겠습니다. 개혁 보수 바람, 합리 진보와 개혁 보수가 손잡고 대구의 새로운 주체성을 형성해서 그들의 잔치가 아니라 이제 우리들의 잔치, 진정한 우리 시민 권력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그게 제가 김형기 교수가 나서게 된 동기입니다.
네. 이번 질문에 대해서는 세 분께서 좀 문화정책의 일단을 좀 말씀하셨고 또 대구의 정체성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토론을 그동안에 지켜보면서 이런 대목에 대한 논의와 또 생각의 피력이 조금 부족했지 않았나 하는 아쉬움을 가지는데요. 앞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과정에서 문화정책 또 대구의 정체성 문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좋은 구상들을 아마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좀 힘주어 말씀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